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자는 실루엣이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실루엣. 오늘은 식물이 몇 가지가 안 되기 때문에요. 2만원부터 택배 시작해 볼게요. 5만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이고요. 자, 실루엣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5,000원인데 4,000원 가격입니다. 묵은둥이고요. 묵은둥이. 이렇게 클 수도 있는데, 큰 거는 조금 지금 이제 성장기로 들어왔었기 때문에 제가 묵은둥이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큰 걸 원하시면은 큰 거는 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이게 지금 보시는 실루엣 외두로에서 금액은 4,000원에 가겠습니다. 실루엣 금액은 4,000원이고요. 저희는 모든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오늘은 블루 엘프 잔치 한번 벌려볼게요. 포트는 12cm 포트에 있습니다. 포트는 12cm 포트에 있고요. 완전 묵은둥입니다. 10년 정도 묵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블루엘프 금액은 12,000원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정말 예쁘죠. 잘 다져졌고요. 잎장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짧고 통통하고 빨갛게 빨갛게 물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앞전에 비를 다 맞았기 때문에요. 식물 자체가 지금 제가 지금 왼손을 들었는데 묵직한 느낌 들죠, 그렇죠? 밑에는 물이 조금 있다 보니까 색깔이 조금 덜 들어왔어요. 1번의 블루엘프는 12cm 포트에 있고요. 금액은 12,000원에 가겠습니다. 묵은둥입니다. 묵은둥이기 때문에요. 보름대로에서 블루엘프 주시면 됩니다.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요, 포장 중에 잎장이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군생은 분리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블루엘프는 예쁘죠? 정말 예쁘죠? 아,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위에서 상면 항공사슬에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자, 지금 보시는 블루엘프는 2번의 블루엘프고요. 금액은 25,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블루엘프 금액은 25,000원이고요. 하나같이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정말 이쁩니다. 자, 목질화 정말 잘 되어 있죠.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또 자구가 따글따글 아주 붉게 붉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우, 진짜 제가 봐도 하루하루가 틀리게 식물들이 너무 예쁘고요. 자, 지금 보시는 블루엘프 같은 경우에는 6번의 블루엘프고요. 6번의 블루엘프 다 자연군생입니다. 목질화 너무 잘 되어 있죠. 그죠? 자, 전체 적샷이랑 제가 돌려서 드릴게요. 햇빛이 조금 덜 들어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녹색을 끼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블루엘프는 6번의 블루엘프 해서 25,000원입니다. 하나같이 다 예쁩니다. 수형도 예쁘고 잘 묵었습니다. 빛감은 그대로입니다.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이 받으실 때쯤 되면 색깔이 조금 더 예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노지에서 키우고 있기 때문이고요. 자, 지금 그러면 요 옆에 있는 한 식물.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엘프 7번이고요. 번호는 7번입니다. 금액은 15,000원에 갑니다. 얘는 조금 우리 지금 제가 안내해 준 식물보다는 조금 덜 묵었습니다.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이렇게 이 식물도 자연 자구고요. 자연 자구. 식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화분에서 요만큼 해서 잘라서 보내드릴게요. 지금 여기 12cm 묵은둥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흙을 틀어도 해서 제가 보내도 괜찮더라고요. 자, 금액은 자, 7번의 블루엘프는 15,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이게 지금 보시는 것은 또 4번의 블루엘프입니다. 4번의 블루엘프. 진짜 예쁩니다. 자, 금액은 23,000원에 적어놨네요. 자, 블루엘프. 금액은 23,000원이고요. 밥이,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아마, 자, 요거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아마 잎장이 떨어지면서 상처가 난 것 같은데 표시는 나지는 않습니다. 자, 23,000원. 진짜 예쁘고 잘 다져졌죠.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대나무로 이거 하지 마세요. 그냥 우리 철사 같은 걸로 해주시지 대나무로 해주니까 이게 제가 아무리 살균제를 뿌려도 그래도 이게 조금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5번 갈게요. 5번도 단디 묶어 놨습니다. 애들이 수형이 하나같이 다 이렇게 예쁘고 해가지고요. 자, 지금 보시는 번호는 5번의 블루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씌워봐 드리면 구독자님들이 보기가 조금 더 수월하시려나. 자, 5번의 블루엘프고요. 오늘은 블루엘프가 갖가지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드렸어요. 자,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적심이 아니고 뿌리는 다 좋습니다. 이렇게 잘 묵은둥이들은 제가 뽑아서, 제가 어저께도 제 식물, 요 식물 너무 예뻐서 하나 제 화분에다가 심었거든요. 뿌리는 좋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블루엘프는 5번이고요. 금액은 25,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3번의 블루엘프. 식물 중에서 빛감은 다 잘 들어왔습니다. 요 식물이 햇빛을 조금 많이 받았던 모양입니다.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12cm 포트를 다 넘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블루엘프는 3번의 블루엘프고요. 자, 3번입니다. 금액은 25,000원이고 다 목지라 다 하나같이 잘 되어 있고요. 짤막하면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예쁘죠? 자, 지금 블루 엘프만 제가 지금 그냥 7분 가까이 찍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블루 엘프, 이 아이 조금 덜 묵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우리 아까 7번이었나요? 그 식물이랑 요 식물 조금 덜 묵었습니다. 대신에 이제 밥은 좀 많고요. 자, 요 식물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위에서 상면에서 봤을 때 제가 셋업을 했고요. 자, 요 금액은 8번이고요. 금액은 28,000원에 갑니다. 28,000원이고 이렇게 다 자연군생입니다. 저희 집은 될 수 있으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자연군생이나 묵은둥이로 조금 덜 팔리더라도 묵은둥이로 조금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입이 없어서 조금 그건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28,000원이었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번호랑 금액이랑 수행이랑 있어 보일 겁니다. 라울 갈게요. 라울이 야이도 목대가 자연 한몸 군생이고요. 앞전에 보시는 것처럼 20,000원에 판매했던 식물입니다. 금액이 보이시죠? 자, 요 사이즈. 지금 이제 노지에서 색깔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금액은 얼마에 가냐? 얼마에 가냐? 자, 금액은 20,000원인데 18,000원 가고요. 라울은 필이 입장 떨어집니다. 지금 식물이 앞전에 비가 와가지고요. 물을 잔뜩 먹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필이 입장 떨어집니다. 라울은 잎꽂이 안 되고요. 라울은 잎꽂이 안 되는 대신에 잎 떨어진 데서 자구가 빠글빠글하게 나오는 식물 중입니다. 자, 사이즈는 27cm, 27cm 위에 상면에서 보여드릴게요. 라울은 28,000원에 갑니다. 금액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색상 그대로입니다. 자, 28,000원 보이시죠? 그쵸? 그러면 둥근이 비치 우리도 다시 한번 보여달라 그래가지고요. 자, 둥근이 비치 우리대 보세요. 자, 둥근이 비치 우리대도 12cm 포트에 있고요. 묵은둥이고요. 금액은 20,000원에 갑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입장은 짤막하게 잘 닫아져 있고요. 뒤쪽 부분까지 보여드릴게요. 뒤쪽 부분까지 이렇게 해서 둥근이 비치 우리대는 이름이 조금 기니까 그냥 둥근잎 해서 그냥 20,000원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대품들로 한번 소개시켜 봐 드릴게요.
콜리 갈게요. 엄청 사이즈 크죠? 콜리 삼두군생이고요. 색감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실내에다 들랐더니 물은 많이 빠졌는데요. 사이즈 갈게요. 자, 1번의 콜리는 금액은 23,000원이고요. 삼두군생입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거진 18cm, 18cm 요렇게 해서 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보이죠? 요렇게 해서 보시면 그렇죠? 18cm에 가까운 1번의 콜리는 금액은 23,000원에 가고요. 그리고 자, 2번의 콜리를 한번 또 제가 또 보여드려 볼게요. 자, 2번의 콜리는 4두입니다. 4두인데, 자, 2번의 콜리고요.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세요. 자, 2번의 콜리가 5두네요. 여기서도 나오고 또 낑기서도 나오네. 보이죠? 낑기서도 나오네. 자, 여기서도 나오고 구석구석에서 나오네요. 자, 요거, 자, 콜리 2번의 콜리는 25,000원입니다. 다 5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두네요. 5두는 25,000원이고요. 아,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그렇죠? 묵은둥인데 사이즈를 재지 말래요. 너무 큰 사이즈다 보니까 얘도 사이즈는 한 19cm 정도가 나오는데 무거워서 그런가 봐요. 이렇게 했어. 자, 이번에 콜리는 25,000원이고요. 사이즈는 20cm 나옵니다. 자, 콜리 2번. 이름인 콜리 2번 25,000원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5두인데요. 자, 5두. 이렇게 가운데에서 나오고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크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지금 보시는 것은 실루엣이고요. 묵은둥입니다. 오늘은 처음과 끝은 실루엣으로 했습니다. 식물들 몇 가지만 내볼게요. 뭐 <laughs> 맨날 건물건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즘 저희 집이 조금 그렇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실루엣은 15,000원. 묵은둥이에요. 예쁘네요.